아, 안녕하세요. 아, 예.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군요. 네. 하울링 괜찮으세요? 아니, 하울링이 좀. 네. 네. 어, 약간 그 경직된 것 같은데, 사실 이 조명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 보니까 저 끝에 아무도 안 보이거든요, 사실. 다 웃고 계신 거 맞죠? 네. 네, 좀 마음을 이렇게 푸시고 어려운 얘기 할 거 아니고요. 저는 어, 제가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 처음 테드 고려대학교에서 저한테 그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달라고 했을 때 사실 좀 약간 막막했어요. 왜냐면 어, 저는 그냥 하는 사람이라서 생각을 하고 해서 하는 사람보다는 그냥 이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 나가서 설명하기도 좀 어려운 게 있었고요. 그리고 이 고, 테드, 고, 테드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지만 테드 고려대학교에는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오는지 감을 잘 못 잡겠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저 정보를 좀 수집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테드 고려대학교 홈페이지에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아까 제 프로필 사진 보셨지만 엉뚱한 프로필 사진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어, 나중에 보자 어, 그러면서 이렇게 살짝 열받으면서 이게 어, 다 이런 분들이 오시는구나. 뭐 아까 얘기해 주셨던 정성일 원장님도 하셨고 저 다른 어떤 디자인 분도 오셨고 해서 아, 그럼 내가 맡은 주제는 이런 거겠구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 약간 잘 안 보이는데요. 여기 어떤 분들이 오시는지를 좀 먼저 파악을 하고 싶었어요. 이렇게 보니까 나눔, 젊음을 캐스팅하다는 취업 혹은 실직 우려 등으로 인해 하루하루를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이십, 삼십 대의 대학생, 취업준비생, 직장인들이 뭐뭐뭐 해서 이렇게 모여서 공유하는 곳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여기는 지금 어 뭐였죠? 어, 취업 실적 우려 등으로 <laughs> 우려등으로 여기 있는 대학생, 그 뭐 취업준비생 그리고 직장인들이 걱정을 안고 지금 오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어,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사실 저도 어, 그냥 삼성물산이라는 회사를 다닌 회사원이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물론 취업 준비를 위해서 매일매일 원서를 쓰고 떨어지던 걸 반복하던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 직전에는 여기 대부분 분들하고 비슷하게 고려대학교 학생이었습니다. 그러기, 그러기 때문에 제가 해, 그 당시에 했던 고민들, 아니면 생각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어떤 고민이나 생각들이 지금 여기 계신 분들하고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런 얘기들을 좀 풀어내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탐스에 대해서 아시는가요? 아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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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희 직원들 약간 이렇게 <laughs> 네, 어, 그 탐, 탐스는 아시는 분들 많은데 일대일 기부 공식, 원, 저희가 one for one이라고 부르는 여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있으시나요? 저희 직원들도 모르는군요. <laughs> 네, 그 제가 one for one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one plus one으로 이해하세요. 그, 근데 사실 이 one for one이 one plus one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one plus one이 어떤 뭐 마트에 가서 큰 우유를 사면은 작은 우유 옆에 딱 붙여서 이렇게 주는 것처럼 탐스 같은 경우에는 신발을 하나 사면 신발을 하나 더 줍니다. 다르다면 그 신발을 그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고요. 그 다른 신발이 없는, 신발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준다는 게 다른 거죠. 그래서 저렇게 두 사람이 웃게 되는 겁니다. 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탐스에서 말하는 one for one, 일대일 기부 공식은 신발 한 켤레를 팔면 한 켤레 기부하고요. 두 켤레를 팔면 두 켤레 기부하고 세 켤레, 세 켤레, 네 켤레, 다섯 켤레, 다섯 켤레, 여섯 켤레, 여섯 켤레 계속해서 이렇게 파는 만큼 계속해서 기부를 하는 겁니다. 이게 되게 간단하지만 사실 되게 효과적인 공식입니다. 어, 이 탐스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육 년에 얼마 안 됐죠. 사 년, 불과 사 년 전에 미국에 한 서른 살 정도 먹었던 블레이크 마이코스키라는 친구가 아르헨티나에 가서 여행을 하다가 신발이 없는 아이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신발이 없는 아이들 보니까 신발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자기가 뭐 크고 작은 사업하다 보니까 돈도 좀 벌어놨고 하니까 신발을 사서 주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더 깊게 생각을 해보니까 어, 신발 한번 줬다가 발이 좀 커지면 다시 신발을 못 신잖아요. 그래서 그거 아, 이 방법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아, 그러면 비영리 단체를 한번 만들어보는 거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또 생각을 또 해보니까 그러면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신발을 주다가 어떤 어떤 이유로 그 기부를 해주던 분들이 돈을 못 주기 시작하면 다시 한번 또 신발을 못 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신발도 다시 못 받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내가 그냥 신발 사업을 시작해야 되겠다. 대신에 신발 사업을 했을 때 한 켤레를 팔면 한 켤레 이 아이들한테 기부를 하겠다라고 시작을 한 거죠. 아이디어는 좋은데 사실 이 친구는 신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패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어떻게 하겠냐. 다들 다 좀 터무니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하나 팔아서 하나 기부해가지고 회사를 운영할 수 있냐. 근데 그 순진했던 아르헨티나 친구 알레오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도 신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랑 아, 우리끼리 한번 만들어보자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신발을 만들어, 만들게 됩니다. 이게 그 당시 사진인데요. 그렇게 둘이서 뭐 아르헨티나 다니면서 신발을 만들어서 총 이백 켤레의 신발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백 켤레 갖고 미국 돌아와서 이제 판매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뭐 사업을 시작했다라고는 하는데 사실 알고 보면 인턴 한 세 명 정도 이렇게 하고 우리나라로 치면 쇼핑몰 하나 차린 것 같은 어떤 그 알바 세 명이나 한 것처럼 그런 형태로 사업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미미하게 시작을 하다가 좀 사람들이 한두 명, 한두 명 이런 입소문이 돌기 시작하다가 결정적으로 시작한 지 두세 달 지났을 때 미국의 지역신문인 엘에이 타임스에 이런 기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런 뭐 신발 한 켤레 팔 때마다 한 켤레 기부하는 신발이 있다라는 그 소식이 퍼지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이 기사를 보고 신발을 마구마구 막 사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반년 만에 그 이백 켤레가 만 켤레가 됩니다. 그래서 만 켤레를 팔고 약속을 했으니까 그 만 켤레를 주기 위해서 아르헨티나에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르헨티나에 돌아가서 신발을 아이들한테 주게 되죠.
그때가 한 이천육 년 시월, 십일월 정도가 될 거예요. 근데 이쯤이 아마 제가 탐스를 알게 됐던 시점입니다. 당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성물산에서 회사원 생활을 하고 있었고 해외 영업을 하면서 이 나라 저 나라 다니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고 사실 그 생활도 만족하고 있었고 뭔가 이렇게 작은 성취도 있었고 딜도 하고 뭐, 뭐 난 폼도 잡고 다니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즐겨 찾던 스프링와이즈 닷컴이라는 사이트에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어, 이런 기사를 하나 보게 됩니다. 그 당시 그 캡처를 했던 건데요. 이천육 년 시월 삼십일자로 올라왔던 이 블로그에 올라왔던 건데 뭐 이런 신발이 있다. 그래서 줄줄줄줄줄줄 해서 한 켤레 팔면 한 켤레 기부하는 이런 신발이 지금 미국에서 뭐 하고 있다. 막 이런 트렌드 사이트였는데요. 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이디어가. 그래서 곧바로 네이버에다가 탐스를 쳤습니다. 한글로 탐스, 영어로 탐스 딱딱딱 쳤는데 정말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예요. 네이버에도. 그래서 구글을 또 동원했죠. 구글에다가 탐스 슈즈 딱 쳐서 거-, 서치를 했는데 그 심지어 구글에도 이 사이트하고 그 아까 엘에이 타임스 지역 신문 그리고 그 탐스슈즈 닷컴이라는 사이트 외에는 정보가 없는 거예요. 그만큼 알려져 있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아, 이게 뭐 이런 게 다 있어? 라고 하면서 탐스슈즈 닷컴에 클릭해서 들어가 보게 됩니다. 거기서 대문에 걸려, 홈페이지 대문에 걸려있던 동영상을 하나 보게 되는데요. 지금 한 삼 분 정도 되는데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People laughed at Blake when his idea was to start a shoe company basically where he gave away shoes for every pair that was that was sold. People laughed and said that was ridiculous. It's more about putting other people ahead of you.
Her oldest daughter is twenty-six and her youngest baby is two years old. She has on occasions bought shoes, but for the most they didn't have. Not for all of them.
When you have Tomsitis, every time you see a child, you want to give them a pair of shoes.
People want to be a part of something that is good.
This is what the shoe drop is all about.
They may have they maybe have never been with shoes in their feet.
He had one pair of new shoes in his life, and it's his second new pair of shoes. This is the greatest thing ever.
Look what's happened in the last six months. We just gave away eight thousand pairs of shoes. Anybody who's starting a small company, everybody who, who has an idea, incorporate giving in what you do.
훈훈하죠? 네. 네, 지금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제가 컴퓨터 화면 앞에 앉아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 좋다. <laughs> 아, 그러니까 정말 좋다. 야, 정말 이런 그런 느낌을 그 컴퓨터 앞에서 혼자 껌껌한 컴퓨터 앞에서 막, 막, 막 느끼면서 막 전율을 느끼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좀 더 약간 제 얘기로 돌아가자면 어떤 뭐 젊은 분들이 대부분 그렇지만 아까 원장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지만 이렇게 막연하게나마 어떤 좋은 일을 하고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던 것 같아요. 뭐 제가 대학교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뭐 외국계 회사들에서 인턴도 했었고 열심히 나름 열심히 해서 그리고 제가 가고 싶었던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회사에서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한편에는 조금 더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없을까? 좀 더 보람 있는 일을 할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늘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어떤 뭐 구호단체라든지 이런 데서 일을 할까도 생각을 해봤고 원서도 다운받아봤고 써보기도 했는데 막상 내지는 못하겠는 거예요. 자신도 사실 솔직히 말해서 자신도 없었고 내가 거기 가서 뭘 할 수 있지? 라는 생각도 들고 거기다가 먹고 사는 문제 어떻게 해결하지? 이런 생각들이 자꾸 드는 거죠. 근데 그걸 반복하다가 이걸 딱 봤을 때 어, 이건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어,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일도 할 수 있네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었던 겁니다. 아, 이거 잘못됐네요. 그, <clears throat> 아, 네. 아, 그 감정이. 아, 그 하여튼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어떻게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신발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패션에 대해서는 정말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제 주위에서 가장 신발, 패션에 대해서 가장 잘하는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그게 장롱에 한 삼백 켤레 정도 수, 신발을 수집했던 친구였는데요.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에이포로 출력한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거 한국에서 팔릴 것 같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뭐 스타일이 유니크하고 뭐, 아, 스타일이 괜찮아. 뭐 이거는 뭐 무슨 에스바디 막, 막 무슨 얘기를 하는데 결론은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럼 이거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친구한테 신신당부를 합니다. 아, 이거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은, 일단은 딴 사람한테 말하지 말라고. 그리고 삼성물산 돌아와서 다시 또 매일매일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며칠 안 지나서 친구가 전화가 온 거예요. 야, 그 신발 있잖아. 내가 우리 형한테 얘기했는데 그 형이 그 관심 있다고 보자는데? 라고 하는 거예요. 속으로 참 이렇게 그런 그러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참으면서 나갔죠. 근데 뭐 그때 잘 참았던 게 당시 그렇게 해서 만났던 그 형- 친구의 형님이 지금 제가 몸 담고 있는 회사의 대표시거든요. 그래서 같이 그 회사에 의투합을 해서 이제 탐스란 거를 한국에서 한번 해보자 라고 됐던 거죠. 근데 그렇게 이제 얘기가 잘 풀려서 저희가 하자라고 해서 이메일을 제가 삼성물산에서 배운 대로 열심히 이메일을 씁니다. 그래서 블레이크한테 아, 블레이크 한번 해보고 싶어. 뭐 나의 기회를 줘. 우리 잘할 수 있어. 근데 써, 이렇게 보냈는데 다음날 이메일이 왔어요. 그래 해봐 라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뭐지 하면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때는 거의 쇼핑몰 수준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해외에서 컨택한 처음, 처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도 이거를 안 줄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그냥 어 그래 하자. 근데 그리고 나서 오 개월 동안 아무 연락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막 모여가지고 맨날 크라제버거에 모여서 막 그래 뭐 이거를 어떻게 전개하겠다, 우리의 꿈과 희망 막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리 연락을 해도 사실 연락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이거 망한, 망한 건가 하면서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 제 기억이 맞다면 이천칠 년 한 이월쯤에 중동에 출장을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중동에서 이렇게 이란의 테헤란에 있는 어느 호텔에 앉아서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하는데 회사를 그만둬야 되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무 연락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때 결심을 했어요. 만약에 계약서가 오면 회사를 그만두자. 그러니까 그걸 기준으로 해서 판단을 하자. 근데 사실은 계약서가 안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안 오니까 연락도 없고 이메일도 답도 없으니까. 그래서 뭐 안 오면 삼성물산에서 열심히 일하면 되지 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한 이 주 후에 계약서가 어느 날 이메일로 딱 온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고민을 하고, 뭐 긴 얘기지만 짧게 말씀드리자면 고민을 하고 회사를 그만뒀죠. 그리고 와서 그 지금 앞에 앉아 계신 강원식 대표님과 함께 앞에 앉아 계십니다. 그, 그 미국의 블레이크를 만나러 갑니다. 여기 앞에 계신 분이, 계신 분이 젊었을 때 강원식 대표님이시고 뒤가 젊었을 때 저고 그리고 옆에가 더 젊었을 때 블레이크입니다. 그래서 블레이크를 만나러 이제 미국을 향해 갔어요.